빠르고 일단 빠르고 볼 차는 거 좋고 잘한대요. 그래서 일단 뭐 저 말했죠. 비자 삼 주 정도 안에 나올 것 같다. 그 그러면 트레이닝 오라고 일단. 그리고 감독도 말한 게 뭐 네가 원- 원하면 오라고 했잖아요.
네, 네,
나중에 들었죠. 그, 그, 그 끝났어요. 지금 이 팀 왔을 때 솔직히 오늘 뛰어서 좀 불만이 좀 많죠. 솔직히 말해서 레벨이 많이 낮죠.
음, 네.
근데 벌써 오늘 증명했잖아요. 그럼 이 팀에 그럼 비자 받으면 들어올 거예요.
그쵸, 제 생각엔.
그러면 여기서 하세요. 그러면 감독이 좋아하시네요.
네, 그니까요.
그럼 여기서 하시고 비자 받으면 여기서 계속 하면 되겠네요.
네,
이번 시즌은.
네, 그쵸.
이 팀은 레벨이 내가 봤을 때는 낮, 낮, 낮다고 생각하니까 불만 가지겠구나 생각을 하, 하고 있었어요.
네,
그리고 거기에 대한 불만은 왜냐면 제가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분명히.
네, 음. 비스코에서 그렇게 말을 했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자기네들한테 겨울에 와라.
네. 그게 프리시즌 오라는 게 뜻이 다시 테스트 보라는 뜻이에요.
네. 아, 그러니까 어쨌든 어쨌든 그 그렇게 말을 하고 그냥 추천을 해줬잖아.
네. 네. 네.
어쨌든 코치님이 네, 리생에 그냥 있으면서 좀 경험 쌓고 다시 비자 받으면 와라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잖아요.
네. 리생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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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게 그냥 흘러 네, 맞는 것 같은 생각이에요.
맞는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여기서 하세요. 그러면.
네, 뭐. 그러니까 스웨덴 이런 데도 나중에 컨택은 해볼 수, 그러니까 지- 확률이 더 떨어질 수는 있어도 그냥 해볼 수는 있으니까 어쨌든.
여기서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결정했습니다. 맞죠?
음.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융딜라맨입니다. 네, 일단 영상을 다 못 찍고 그 다음에 지운, 지워진 것도 있어서 지금 제가 이렇게 켰습니다. 어, 이렇게 킨 이유는 일단 그 송님에 대해서 이제 좀 간략하게 브리핑 하도록 네, 좀 해보겠습니다. 일단 스웨덴 건인데 모든 스웨덴 팀, 뭐 노르웨이, 리투아니아 팀의 프로팀에 이제 송님 이 프로필이랑 비디오를 다 보냈고, 그다음에 그 중에 딱 한 팀이 연락 왔는데 답장 이렇게 티키타카 감독님이랑 이제 티키타카 하다가 감독님이 어느새 연락이 안 왔어요, 갑자기. 그래서 저희가 직접 찾아갔고 이제 감독님이 그러면 한 이틀 정도 시간을 줘라, 내가 답장해주겠다 했는데 이틀 뒤에 답장이 왔어요. 근데 이제 오퍼가 왔어요, 사실. 근데 이제 최종적으로 말씀드리자면 감, 그 송님이 거절했어요. 그 훈련 참가, 테, 입단 테스트 하라는 그 오퍼를 송님이 거절했습니다. 이유는 이제 그때 좀 저희가 진짜 밤새고 갔다가 다시 돌아왔는데 그때 이제 돌아왔을 때 이제 다음날 오라고 한 거거든요. 그래서 또 가기에는 너무 이제 지치고 컨디션도 별로 안 좋고 그렇게 컨디션 안 좋았을, 안 좋았을 때 했으면 이제 송님은 이제 떨어진다 이렇게 생각을 하셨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이제 그때 오퍼 삼 부 리그 팀 오퍼를 받은 상태였어요. 근데 이제 삼 부 리그, 삼 부 리그한테 거짓말하고 가기에는 리스크가 너무 크다라고, 나는 자기는 안정, 그러니까 송님 안정적이고 싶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그 팀에서 하겠다 이렇게.
그래서 뭐 저는 항상 이런 결정을 해야 될 때 저는 일단 이렇게 뭐냐 제안을 몇 가지 해요. 이런 이런 제안, 이렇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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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트가 있다 라고 말하면 결정은 항상 본인을 줍니다. 결정권은. 그래서 전 솔직히 좀 화가 났었어요. 왜냐면 저희 고생해서 갔었고 어떻게 어떻게 제가 막 진짜 좀 바락해서 만든 기회인데 송님이 최종적으로 안 했기 때문에 제가 좀 화가 났어서 뭐 화를 내진 않았어요. 근데 이제 좀 섭섭함은 토로했죠. 그런 기회는 진짜 없다. 송님은 뭐 겨울에 또 한번 해볼 수 있다 이렇게 말하는데 제가 봤을 땐 그런 기회는 진짜 없습니다. 프로 테스트 기회는 정말 시-, 정말 정말 기적 같은 기회고, 그래서 좀 아쉽긴 하지만 뭐 어떻게 됐든 간에 송님 인생이니까, 인생이니까 송님이 결정하는 걸로 해서 뭐 후회해도 송님, 뭐 잘 돼도 송님, 다 송님 뭐 덕이고 탓이니까 뭐 지나간 일은 뭐 어떻게 됐든 간에 네 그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고, 스웨덴 일단 그렇게 끝났고, 그 다음에 태도 논란. 와, 제가 댓글 왜 이렇게 맵냐. 와, 전 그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몰입할 줄 몰랐어요. 저 그 태도 논란에 대해서 당연히 태도 논란 맞습니다. 맞고요. 그거는 별로 진짜 조-, 진짜 조-, 정말 좋지 않은 태도였고, 그 다음에 심지어 경-, 끝나고 나서 제가 영상을 카메라 끄고 한마디 했어요. 뭐 제가 막 엄청 화내고 이런 스타일은 절대 아닌데, 이제 그때는 뭐라 했죠. 왜 이렇게 훈련할 때 태도가 뭐냐, 똥 씻고 왜 하냐, 그리고 뭐 그런 태도로 하면 뭐 어떡하냐, 이렇게 제가 뭐라 했어요. 어떻게 했든 간에 그렇게 뭐라 했고, 이제 성님도 그 부분에서 수긍했고, 근데 댓글 남겨주실 때 당연히 태도 논란, 뭐 태도 안 좋다 이렇게 말하시는 건 좋은데, 뭐 실력이 어떻니, 뭐 인성이 어떻니 이런 거는 좀, 좀 자제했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뭐 그 태도로 그 영상만 딱 봤을 때 태도 때문에 인성이 드러날 수도 있는, 있긴 한데, 사실 송님의 인성은 좋습니다. 되게 뭐 정말 매너 있고 정말 착해요. 뭐 진짜 축구에 대한 열정도 가득하고, 그 얼마나 노력하고 그 팔천 킬로미터까지 와가지고 열심히 하는 사람한테 그 실력으로 뭐 못한다 뭐 이런 식으로 말하면 좀 그렇죠. 솔직히 말해서 그건 좀 제가 좀 화가 났어요. 뭐 태도 이런 걸로는 당연히 뭘 하는 건 맞는데 실력 가지고 이렇게 하는 건 조금 자제해 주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비자 문제는 송님 비자가 거절됐습니다. 그래서 한국으로 돌아가셨고, 어떻게 됐든 간에 송님은 돌아가셨고, 송님을 응원해 주시고, 그 다음에 몰입해 주셨던, 과몰입해 주셨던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함을 느끼고, 앞으로 이런 일은 하지 않을 생각입니다. 저 너무 힘들었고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았어요. 왜냐면 한 사람 인생이 걸린 문제잖아요. 한국이랑 덴마크 팔천 킬로미터거든요. 근데 그 팔천 킬로미터까지 와가서 제가 테스트 많이 못 보게 해주면, 저는 팀이랑 이렇게 뭐 연결된 거, 된, 된 것이 없어요. 내가 돈, 테, 뭐 팀한테 돈 좀 줄 테니까 테스트 좀 보게 해줘 이런 거 절대 없습니다. 왜냐면 덴마크가 안 통해요. 일단 덴마크 그런 거 절대 안 통합니다. 저는 그런 게 안 통한다 생각해요. 그리고 저는 그런 인맥도 없고 그렇게 하고 싶지도 않고, 그렇게 보면 형식적으로 테스트 보는 거잖아요. 근데 저는 형식적으로 보는 게 아니고 감독님이, 디렉터가 그 선수의 영상을 보고 이제 필요한 선수인지 아닌지를 이제 확인하고 테스트 보게 해주는 그런 거를 저는 추구하거든요. 왜냐면 그래야 진짜 필요한 선수니까. 아무튼 근데 이제 테스트 볼지 안 볼지도 모르니까 진짜 스트레스를 엄청 받았어요. 송님은 알 텐데 제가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았어요. 근데 이제 하다 보니까 노하우가 생기고 앞으로 좀 더 잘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모르겠어요. 일단 아무튼 송님도 수고하셨고 여러분들도 감사하고 앞으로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장갑 안 두고 와서 저 장갑 장갑도 두고 와서 장갑 줬습니다. <laughs> 친구 바로바로 사귀네 이제.